그러니까 지난 거 아닌가?
아니죠. 원래 이런 건 늦가을에, 늦가을에. 기다려봐, 도와줄게. 아이, 잠깐만. 아,
이게 뭔 소리람?
아, 친구.
이거 홀로그램
겜방, 겜, 겜방이에요, 겜방?
아, 이 친구 옆에 마우스, 아니, 그, 헤드셋도 못 만지는.
쟤 뛴다! 백칠십 방향.
확인했어요.
와우.
홀로그램 필요하시죠?
아, 저 있어요. 하나 더 뛴다.
오.
네.
이배율이라서.
아, 뭐 혼자, 혼자 다 잡어.
진,
와, 이 약 물고 게임하시네. 오, 잠깐만. 나 때리지 마.
진짱님이 양념해줬어.
얘 저 왼쪽 아- 위에 있는 소린데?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 내려왔어요. 노란. 와.
바로 사망.
어, 뭐야? 와, 파밍만 하면 된다. 개꿀.
아, 나 그거 여기 괜히 왔네, 파밍.
<laughs>
기분 탓?
전생인가?
어, 야.
시체 사 배 떨어져 있길래 먹었는데.
발소리. 아.
가자, 삼 번 핑 쪽으로.
음, 드릴게요.
가자!
네.
아니, 안 써도 돼.
어, 저 어차피 쓸 거 없어.
어,
아, 앞에 사람, 앞에
아, 앞에
저기 앞에 있다, 앞에 잠깐,
사람.
사람, 앞에 사람.
이사고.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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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개피.
두 대.
오른쪽에 있다.
이백칠십오 쪽, 저희도.
확인. 확인했어. 뭐야, 내 바로 앞에 나 돌, 내 바로 앞에 돌, 이백십 돌.
자, 확인했어요.
기절이야게?
하나 기자야? 하나, 하나 이구오 돈다.
어디 기절?
멀리 있는 거야. 이쪽에 하나 있.
와, 나 뚝배기였어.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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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확인.
아, 싸가지고.
앞으로 푸시한다, 하나. 내 앞에 돌, 내, 내 왼쪽 돌, 내 왼쪽 돌.
아, 기다려.
내 왼쪽 돌.
살리러 간다.
여기 돌, 여기 있어, 나무.
아, 바위가 여기야?
바위, 어, 그 바위, 그 바위. 연막 아니야, 나.
저 더블유, 더블유 연막에 하나 있어요.
아, 알아, 봤어, 봤어, 봤어. 이렇게, 이렇게.
킬, 킬.
애니 같이 쏴야죠.
아, 내가 먼저 쏜 거. 아, 나 헤드샷 맞출 줄 알았어. 미안해.
그 뛰고 있는 거. 아, 쏜다.
아, 나 뛰고 있는 거 아니라 돌 뒤에 있는 거 봤거든.
쏴요, 쏴요. 이, 삼. 어딘지 아, 아, 저 엎드려 있는 거 저건가?
네.
아, 아.
하나 기절.
집 일로
오, 오면 살려. 오면 살려. <laughs> 오면 살려. 파라다이스에서 왔다. 파라다이스 여기.
사라지거든요, 지금?
가다가 잡읍시다.
갑시다.
결국 돌아왔네. 저희가 쏘는 거예요?
아니, 앞에 있어.
앞에 확인.
햄먹 거기 거기 있다.
세대.
기절. Kill, kill, kill.
너무해.
하나 더 있어. 아니, 뭔 소리야. 나 세대 맞췄는데 내가? 아니야?
<laughs> 너무해.
아닌가?
<laughs> 서버 어디에요?
여기 집 바로 앞에. 안, 집 안에서 싸운 거거든요, 이거? 쏜 거?
이거
집에 있어, 얘네.
뒤쪽에도 있다.
근처에 있어요.
이쪽에도 있다. 못 빼죠?
뗏목에서도 한 명 올 거 아니에요?
내 앞에 사운드
쪽으로 갈게요.
하나 확인.
아, 안쪽, 안쪽 집.
돌, 돌기절.
안쪽 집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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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나오겠다.
저기 바위 칠십 바위
나온다. 왼쪽 봐줄게. 왼쪽 봐줄게. 왼쪽 봐줄게. 거기 봐봐. 왼쪽 안 와. 어, 오른쪽으로 하나 갈 거야.
뛰어요, 정면.
확인.
또 내려왔네? 아닌데?
이거 이쪽 너무 많은데? 뒤로 빼자.
뭐,
이거 내 쪽에.
떴어요.
좋은데, 또에는?
안 떴나? 뜬 걸로 아는데.
안, 안 움직이다 보니까 떴나?
내 앞에. 킬. 끝.
연막탄 이쪽.
노란색에도 하나 뛰고 있어요.
이쪽 연막.
예.
두 명 뛴다. 아, 나 사운드 깨진다. 하나 기절. 하나 저기 바위 백구십오 바위 뛴다.
하나 더.
킬.
위에, 위에 집에 있는 거 아니야?
그거 몰라요.
와, 벌판이네.
벌판이라 저기 먼저 먹어야 돼. 연막 있으면 까줘요.
저 연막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쏴주세요. 째주세요.
네.
본다, 나 본다.
네.
째줘야 되는데.
거기, 거기 둘이야?
모르겠는데 일단 하나 있는데 저거 째줘야 되는데.
아, 이쪽에서 안 보여요. 뭐지?
나 시야 안 잡혔네, 나를?
아,
그 맨 위에 바위 쪽에 있어요.
아, 바위 쪽 뛰는.
네.